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미국 집에 설치되어 있는 이런 자동 가스 난로에 전기가 안 들어왔을 때, 정전이 났을 때 임시로 저 배터리를 넣어서 이 불을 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뉴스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미국의 한파가 몰아쳤고요. 특히 이제 텍사스에서 예상치도 못한 정전이 일어나서 저희 집도 거의 3일 가까이 정전이 되었다가 지금 겨우 전기가 들어와서 지금 집도 좀 엉망인 상태인데요. 지금 조금 정신 차리고 좀 집을 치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몰랐는데요. 어떤 분이 이제 저희 지역에 있는 페이스북에 이 전기가 나갔을 때 이 가스 벽난로를 배터리로 작동할 수 있는 법을 가르쳐 주어서 저희도 임시로나마 이 벽난로 앞에 모여서 며칠간 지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영상을 한국말로 남기고요. 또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 영상 참고하시고 또 다음에라도 참조하시라고 저도 이렇게 기록을 남겨봅니다. 저희 집에는 전기가 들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옆에 이제 스위치를 켜면은요, 다음과 같이 자동으로 이렇게 불이 붙도록 되어 있습니다. 며칠 동안 이 전기가 나가기 때문에 이 기능이 작동이 안 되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필요한 것은요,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이 커다란 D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여기 D라고 적힌 게 보이시죠? 보통 이제 D 배터리랑 C 배터리랑 헷갈릴 수 있는데요. 월마트나 타겟 같은 데서 많이 보시는 것은 C 배터리가 말고 D 배터리는 조금 더 찾아보셔야 될 수도 있어요. 크기를 보시면 D 배터리가 훨씬 크고 굵기도 훨씬 더 큽니다. 그리고 제일 왼쪽에 보이는 것이 AA 배터리 되겠는데요. 보통 이 D 배터리가 두 개 들어가고요. D 배터리가 작동이 안 될 때는 임시로 이 작은 사이즈의 배터리를 넣어서 작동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벽난로마다 혹시라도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안에 배터리가 들어가는 소켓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는데요. 대부분은 D 배터리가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벽난로를 보시면 저희 것은 이제 위에 부분은 그냥 이 홈을 파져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스크류를 빼거나 나사를 뺄 필요 없이 그냥 잡아당기면은 이렇게 빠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홈이 있고요. 이 홈이 그냥 나사 있는 대로 들어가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윗부분을 그냥 이렇게 빼시고요.
위에 부분을 떼셨으면요, 이제 앞에 있는 방충망을 떼셔야 될 건데요. 보통 방충망 경우 홈에 이렇게 걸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위로 이렇게 드러내면은요, 방충망이 쉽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이 홈이 보이죠? 이 홈이 여기 있는 나사에 그냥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위로 살짝 빼듯이 이렇게 빼면은 방충망 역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D 배터리가 들어가는 이 배터리 넣는 소켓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요, 글자를 보시면은 power outage, 즉 정전이 되었을 때 임시로 사용을 하라고 되어 있고요. 그 이외에는 배터리를 넣어 놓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은 배터리를 빼놓은 상태인데요. 혹시라도 정전이 되어서 집이 굉장히 추우시고 이 벽난로를 작동시켜야 되신다면은요, 그래서 이것을 install 하실 때 밑에 있는 스프링을 뒤쪽으로 최대한 꽉 밀어서요, 이렇게 안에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역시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데요. 혹시라도 install 하시고 나셔서 스위치를 켰는데도 불이 잘 안 켜지거나 잠깐 나오는 듯 하다가 꺼지면은요, 혹시 배터리가 오래된 것이어서 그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접속되는 부분이 조금 잘 접지가 잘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옆으로 좀 움직여 보시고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여 보셔서 플러스 부분과 마이너스 부분이 좀 정확하게 접지가 되도록 하시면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잘 연결해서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문제없이 불이 붙더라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D 배터리가 없어서 임시로라도 불을 켜셔야 되는 부분은 이제 제가 영상을 보니까 AA 배터리로도 연결을 하더라고요. 그럴 경우에는 아래쪽에 있는 마이너스 쪽에 해당되는 스프링을 최대한 앞으로 당기셔서 이것을 늘리셔야 됩니다. 이것을 늘리셔서 그 다음에 AA 배터리를 넣으면은요, 이게 스프링의 힘에 의해서 앞쪽에 있는 A 부분과 접속이 잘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충분히 안 늘려서 접속이 잘 안 되는데요. 지금은 제가 스프링을 잘 안 늘려서 그러는데요. 제가 영상을 보니까 이 뒤쪽에 있는 스프링을 최대한 늘려서 조금 더 힘을 세게 한 다음에 AA 배터리를 연결해서 역시 또 불을 켜신 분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는 전기가 오기 때문에 이 배터리를 뺄 건데요. 이 배터리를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또 플러스 마이너스 하는 부분 잘 연결을 하시고 넣으신 다음에 다시 이제 스위치 부분으로 가셔서 또 불이 켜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불이 켜지는 것을 확인하셨으면요, 다음에는 이 뗀 순서대로 다시 방충망이랑 다른 액세서리를 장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이 아래쪽에 그냥 걸도록 돼 있으니까요. 방충망은요, 홈 있는데 딱 걸고요. 또 윗부분 역시 또 홈에 걸려서 타이트하게 안 움직이도록 이렇게 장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방충망 이외에 추가 부분을 더 떼셔야 되는 부분도 있을 건데요. 그런 분들은 혹시 여기 보시면 이 스프링으로 앞에 패널을 잡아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프링으로 인해서 여기 스프링이 있고, 이 스프링을 잡아 당기면 안에 있는 패널을 이렇게 고정시켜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스프링 패널로 또 추가로 고정된 부분이 있는지 잡아주는 부분이 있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이 부분을 떼서 또 추가 부분을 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앞에 방충망만 떼면 되기 때문에 추가로 이 패널까지 뗄 필요는 없었는데요. 다른 분들은 스프링으로 잡아주는 이 부분을 떼어서 추가로 패널을 더 뗐다고 그러십니다. 패널이 올바로 들어갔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이제 남은 부분, 여기 지붕 부분도 역시 홈에 맞춰서 그냥 다시 끼워주면은 원래대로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배터리를 떼놓은 상태이고요. 전기가 들어왔으니까 스위치를 키면은 불이 붙고요. 혹시 지금 전기가 안 들어오시는 분들도 배터리를 이용해서 집에 있는 벽난로를 가스가 들어오는 상황에서 전기가 없을 때는 이 배터리를 이용해서 불을 붙일 수 있다는 것을 또 영상으로 이렇게 전달해 드립니다. 특별히 추운 한파 가운데서도 건강과 안전 유의하시기를 빌겠습니다.